이 지제 출출한다게 이거 이거라고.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국제결혼 20년 차인 투이씨 이야기입니다. 외국 여자가 시집와서 뭘 안다고. 72세 윤금자 할머니의 고함 소리가 마당 밖까지 울려 퍼졌다. 동네 사람들이 고개를 돌렸다. 또 시작이었다. 김치도 제대로 못 담그면서 이게 뭐야? 이걸 김치라고 담갔어? 마당 한 구석 베트남 며느리 투이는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었다고 한다. 손은 김치 속으로 새빨갛고 눈가는 자꾸 뜨거워졌지만 절대 눈물은 보이지 않았다. 20년. 투이가 이 집에 시집 온 지 정확히 20년째 되는 해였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시어머니 앞에서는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이 냉혹한 시어머니가 20년 동안 무엇을 준비하고 있었는지. 투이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마을 사람들은 모두 수군거렸다고 한다. 윤씨네가 뭐 있다고 외국 여자를 데려와. 가난하기만 한 집에. 돈 냄새 맡고 온 거겠지 뭐. 시어머니 윤금자는 그 소리를 다 들었다. 그리고 투이를 더욱 차갑게 대했다고 한다. 첫날 저녁 상에 오른 건 김치찌개였다. 고춧가루가 국물 위를 덮고 있었다. 투이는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다. 순간 입안이 불타는 것 같았다. 혀가 얼얼하고 목구멍이 따가웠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건너편에서 팔짱을 낀 채 지켜보고 있었다. 그 날카로운 눈빛. 투이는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그 찌개를 끝까지 다 먹었다고 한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절대 흘리지 않았다. 그날 밤 투이는 화장실에 숨어서 울었다고 한다. 베트남 엄마 얼굴이 떠올랐다. 엄마, 여기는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시어머니는 더욱 엄격해졌다고 한다. 특히 사람들 앞에서. 어느 날 장날, 투이는 시어머니를 따라 시장에 갔다. 생선을 사려고 했는데 투이가 값을 잘못 물었다. 이것도 모르면서 어디 나와. 쪽팔리게. 시어머니가 생선 가게 앞에서 고함을 질렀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쳐다봤다. 투이는 고개를 푹 숙였다. 얼굴이 빨개졌다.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참. 시어머니는 혀를 차며 돌아섰다고 한다. 또 어느 날은 동네 잔치가 있었다. 투이가 음식을 날랐는데 그릇을 하나 깨뜨렸다.
딸그랑 소리와 함께 마당 바닥에 사기 그릇 조각이 흩어졌다. 아이고, 이 멍청한 게. 손도 둘이나 달렸는데 그릇 하나를 못 잡아? 시어머니가 사람들 앞에서 투이의 머리를 탁 쳤다. 투이는 바로 무릎을 꿇고 조각을 주었다. 손가락 끝에 파란 멍이 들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동네 사람들은 혀를 찼다. 윤씨 집 며느리 참 불쌍하네. 맨날 저렇게 당하는데 어떻게 견디지. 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다들 윤금자 할머니가 무서웠기 때문이다. 그렇게 1년이 가고 5년이 가고 10년이 흘렀다. 투이는 한 번도 베트남에 가지 못했다고 한다. 명절 때마다 남편이 말했다. 비행기 값이 너무 비싸. 나중에 보내줄게. 15년이 지나고 18년이 지나고 20년이 되었다. 나중은 오지 않았다. 그 사이 투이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났다. 시어머니보다 먼저 일어나 아궁이에 불을 지폈다. 겨울이면 손이 트고 피가 났지만 참았다. 설거지는 늘 찬물로 했다. 시어머니가 뜨거운 물을 쓰면 가스비가 든다고 했기 때문이다. 겨울에도 찬물에 손을 담갔다. 손가락 마디가 붓고 빨개졌다. 김장철이면 배추 100포기를 혼자 절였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다. 밤이면 파스를 붙이고 이를 악물었다. 그래도 시어머니는 한 번도 칭찬하지 않았다고 한다. 이것밖에 못해? 김치 맛이 왜 이래? 옆집 며느리는 너보다 훨씬 잘하던데. 투이는 그냥 고개만 끄덕였다. 대꾸하면 더 혼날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동네 사람들은 투이를 볼 때마다 안쓰럽다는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 남의 집 며느리 일에 끼어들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투이야, 투이야. 남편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 투이가 뛰어갔다. 거실 바닥에 시어머니가 쓰러져 있었다. 얼굴이 창백했고 입술이 파래져 있었다. 어머니, 어머니. 투이가 시어머니를 흔들었다. 하지만 반응이 없었다. 119가 왔다. 구급대원들이 들것에 할머니를 옮겼다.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마을을 울렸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가 말했다. 많이 위독합니다. 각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투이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고 한다. 밤새 병실을 지켰다. 시어머니의 차가운 손을 잡고 있었다. 호흡기 소리만 규칙적으로 들렸다. 어머니, 눈 뜨세요. 투이는 그 손을 두 손으로 감쌌다. 거친 손.
평생 농사짓고 살림하느라 굳은 살이 박힌 손. 이상했다. 20년 동안 따뜻한 말 한마디 들어본 적 없는 시어머니였다. 늘 야단치고 혼내고 망신 주던 사람. 그런데 지금 투이의 가슴은 찢어지는 것처럼 아팠다. 어머니, 가지 마세요. 제발. 투이의 눈물이 시어머니 손등에 떨어졌다. 사흘째 되던 날 새벽 5시. 시어머니가 잠깐 눈을 떴다고 한다. 투이야. 희미한 목소리였다. 네. 어머니. 저 여기 있어요. 투이가 얼굴을 가까이 가져갔다. 시어머니의 입술이 천천히 움직였다. 미안하다. 그리고 많이 고마웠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손에 힘이 빠졌다. 투이는 비명을 질렀다고 한다. 어머니, 어머니. 하지만 심전도는 평평한 선만 그었다. 장례식장은 조용했다. 투이는 상주석에 앉아 절을 받았다. 눈은 퉁퉁 붓고 목소리는 쉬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이 와서 조문했다. 고생 많았어, 투이야. 20년 동안 참 잘 버텼다. 이제 좀 편하게 살아라. 하지만 투이는 그 말이 슬펐다. 편해진다는 게 슬펐다. 49재를 지낸 어느 날, 마을 이장님이 집에 찾아왔다. 투이야, 윤 할머니가 나한테 맡긴 게 있다. 네. 이장님은 봉투 하나를 꺼냈다. 누렇게 바랜 편지 봉투였다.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나한테 이걸 주셨다. 만약에 자기가 먼저 가면 투이한테 꼭 전해달라고. 투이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다. 이장님이 말했다. 그리고 장롱 위에 신라면 박스가 있을 거다. 그것도 찾아보라고 하셨다. 투이는 봉투를 열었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다. 시어머니의 삐뚤삐뚤한 손글씨였다. 투이야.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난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되었겠구나. 20년 동안 미안했다. 사람들 앞에서 많이 혼내고 야단치고 힘들게 했지. 하지만 그건 다 이유가 있었다. 네가 처음 이 집에 왔을 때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느냐. 돈 냄새 맡고 온 년 어차피 도망갈 년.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내 피가 거꾸로 솟았다. 우리 며느리를 그런 식으로 보다니. 그래서 내가 더 엄하게 굴었다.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혼내고 크게 소리치고 일을 더 시켰다. 그래야 사람들이 윤씨네 며느리 불쌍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야 돈 때문에 왔다는 소리가 안 나왔다. 네가 진짜 우리 가족이 되려면 동네 사람들 입을 막아야 했다. 그게 내 방법이었다. 서툴렀고 미안하다.
하지만 투이야, 넌 20년 동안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우리 가족 밥 챙기고 찬물에 손 얼려가며 설거지하고 허리 아픈 걸 참으며 김장하고 한 번도 베트남 가고 싶다는 소리 안 했지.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웠다. 그래서 나도 준비했다. 20년 동안 돈을 모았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쌀 팔아서, 고추 팔아서, 마늘 팔아서. 동네 일 거들면서. 절약해야 한다는 생각에 가스비 아낀다고 찬물만 쓰라고 해서 미안했다. 장롱 위 신라면 박스 안에 통장이 있다. 내 이름으로 만든 거다. 베트남 가서 내 어머니 얼굴 보고 와라. 20년 동안 빈말로라도 가보란 말을 하지 못해 너무 미안하구나. 가서 친정 어머니께 전해라. 딸을 너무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투이야, 넌 훌륭한 며느리였다. 아니, 딸이었다. 고맙다. 엄마가. 편지를 읽는 동안 투이의 눈물이 종이 위에 떨어져 글씨를 번지게 했다. 어머니. 투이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다. 이장님도 코를 훌쩍였다. 윤 할머니가 참 대단한 분이셨어. 투이는 비틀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갔다. 장롱을 열었다. 맨 위 칸 먼지 쌓인 신라면 박스. 손을 뻗어 박스를 내렸다. 생각보다 무거웠다. 뚜껑을 열었다. 통장이 있었다. 예금주 투이. 투이는 통장을 펼쳤다. 손이 너무 떨려 제대로 볼 수가 없었다. 입금 내역이 빼곡했다. 3월 15일 5만원 고추 판매. 4월 20일 8만원 쌀 판매. 6월 10일 3만원 마늘 판매. 20년 동안 한 달에 한두 번씩 5만원, 8만원, 3만원. 그렇게 모은 돈. 잔액 3,750만원. 투이는 통장을 가슴에 안았다. 그리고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다고 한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20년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였다. 찬물로 설거지하라던 그 말 뒤에 숨은 뜻. 김치 맛이 없다고 혼내면서도 매년 김장을 함께 했던 시간들. 사람들 앞에서 야단치면서도 집에서는 밥을 더 퍼주던 그 손길. 전부 사랑이었다. 표현이 서툰 불쌍한 사랑이었다. 그날 밤 남편이 말했다. 여보, 이번 주말에 베트남행 비행기표 끊자. 어머니가 그렇게 원하셨잖아. 하지만 투이는 고개를 저었다. 안 돼. 왜? 어머니가 당신 이름으로 만든 통장이잖아. 투이는 눈물을 닦았다. 어머니가 이 돈을 어떻게 모으셨는데? 20년 동안 쌀 팔고 고추 팔고 마늘 팔아서. 찬물에 손 얼려가면서 가스비 아껴서.
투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가 그 돈을 어떻게 쉽게 써? 못 써. 이건 어머니 마음이야. 돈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남편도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모르겠어. 그냥 이 통장만 가지고 있을래. 어머니 마음이 담긴 통장이니까. 그 이야기가 마을에 퍼졌다. 윤금자 할머니가 20년 동안 며느리를 위해 돈을 모았다는 이야기. 그리고 투이가 그 돈을 쓰지 못하겠다는 이야기. 마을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 그래서 그렇게 엄하게 구셨구나. 며느리를 지키려고. 투이도 대단하다. 그 돈을 안 쓰겠다니. 며칠 후 마을회관에서 모임이 열렸다. 이장님이 말했다. 윤 할머니가 20년 동안 준비하신 걸 투이가 못 쓴다고 합니다. 어머니 마음을 함부로 쓸 수 없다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한 할머니가 말했다. 그럼 우리가 도와주면 어떨까요? 비행기표만이라도. 맞아요. 우리가 십시일반 모아서 윤 할머니 마음도 이루고 투이도 고향에 갈 수 있게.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마을의 선물. 일주일 후 이장님이 다시 투이네 집에 왔다. 투이야, 나와봐. 투이가 나가자 마을 사람들이 마당에 모여 있었다. 이게 뭐예요? 이장님이 봉투를 내밀었다. 비행기표야. 베트남 왕복. 마을 사람들이 십시일반 모았어. 네. 윤 할머니가 20년 동안 널 위해 준비하신 거 우리도 다 알아. 그래서 우리도 거들고 싶었어. 한 할머니가 투이 손을 잡았다. 투이야, 네가 20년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우리도 다 봤어. 어머니 통장은 너무 소중하니까 그건 그대로 두고 비행기표는 우리가 낼게. 또 다른 아저씨가 말했다. 윤 할머니가 널 얼마나 아끼셨는지 이제야 알았다. 미안하다, 투이야. 우리가 몰라봤어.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고개를 숙였다. 투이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투이는 마을 사람들에게 절을 올렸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일주일 후 투이는 베트남행 비행기에 올랐다. 가방 속에는 시어머니의 사진과 그 편지가 들어있었다. 그리고 주머니에는 라면 박스에서 나온 통장이 있었다. 비행기가 이륙했다. 창밖으로 한국 땅이 점점 작아졌다.
투이는 사진 속 시어머니를 꺼내봤다. 무표정한 얼굴. 하지만 이제는 알았다. 그 얼굴 뒤에 숨어있던 진짜 표정을. 어머니, 다녀올게요. 제 엄마한테 어머니 이야기 다 해드릴게요. 저를 이렇게 지켜주신 분이 계셨다고. 베트남 고향 마을에 도착했다. 20년 만에 돌아온 딸을 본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고 한다. 투이, 투이. 두 사람은 한참을 끌어안고 울었다. 그날 밤 투이는 어머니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시어머니 이야기, 20년의 이야기, 라면 박스 이야기, 편지 이야기. 어머니는 울면서 들었다. 그리고 투이가 꺼낸 사진을 받아들었다. 시어머니 윤금자의 영정사진. 베트남 어머니는 그 사진을 두 손으로 받들었다. 그리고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공손하게 절을 올렸다. 한 번, 두 번. 감사합니다. 제 딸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이도 함께 무릎을 꿇었다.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신 시어머니 앞에서 절을 올렸다. 한 사람은 사진 속에서, 한 사람은 살아서 같은 마음으로 투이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일주일 후 투이는 한국으로 돌아왔다. 첫 번째로 간 곳은 시어머니 산소였다. 투이는 산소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어머니, 다녀왔어요. 바람이 불었다. 억새가 흔들렸다. 엄마가, 저희 친정 엄마가 고맙다고 하셨어요. 딸을 그렇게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요. 그리고 투이는 가방에서 베트남 꽃 조화를 꺼냈다. 이거 엄마가 보내신 거예요. 어머니 산소에 꼭 올려드리라고. 묘비 앞에 꽃을 놓았다. 어머니, 사랑해요. 이제야 말할 수 있어요. 20년 동안 하고 싶었던 말. 사랑해요, 어머니. 산 아래서 마을이 보였다. 저 마을 사람들도, 이 산소도, 라면 박스도 전부 사랑이었다. 말로 하지 않은 서툰 불쌍한 사랑이었다. 하지만 그게 진짜 사랑이었다. 그 후 투이는 시어머니의 통장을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다고 한다. 아니, 그 통장에 투이의 사랑도 함께 매달 차곡차곡 담아 넣었다. 투이는 그 통장을 라면 상자에 담아 다시 장롱 위에 두었다. 3,750만 원. 20년 동안 모은 사랑의 무게. 투이는 그 상자를 볼 때마다 생각했다고 한다. 어머니는 왜 말로 하지 않으셨을까? 왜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자랑스럽다고 말하지 않으셨을까? 하지만 이제는 안다. 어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것을. 어떤 사랑은 차가운 찬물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을. 어떤 사랑은 야단과 혼남 뒤에 숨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어떤 사랑은 죽고 나서야 발견된다는 것을. 여러분 곁에도 혹시 그런 사람이 있지 않은가요? 말은 없지만 늘 지켜주는 사람. 표현은 서툴렀지만 끝까지 함께해준 사람. 야단치지만 사실은 당신을 걱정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오늘 한마디 해보면 어떨까요? 고마웠어요 라고. 사랑해요 라고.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